어, 역시 미국에서 건너온 자동차답게 약간은 투박하지만 그 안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링컨 에비에이터 모델 리뷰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 촬영하는 모델은 링컨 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 모델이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육 인승으로 출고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기본 가격이 일억 육백만 원 기준이지만 개소세 인하 이슈로 인해서 일억 사백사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이 링컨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리저브 모델과 블랙 레이블 모델 두 가지로 나뉘어서 판매되고 있는데, 리저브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팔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촬영할 차량은 블랙 레이블 육 인승 구조의 모델로 실내 구성과 그리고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모델의 디자인 변경이 되어서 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전 세대 모델과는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전면 라이트부터 보시면 이 차체 사이즈가 굉장히 큰 것에 어울리게 굉장히 큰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들어가는 그릴의 경우에도 이전 세대에 비교했을 때 굉장히 큰 사이즈의 그릴로 장착이 되었는데요. 그 안쪽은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크롬 소재로 된 것들이 이렇게 장식처럼 굉장히 디테일하게 붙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개수의 장식이 붙어 있고 또 전면을 아주 화려하게 보이게 해주는 그런 디자인 요소가 바로 이 그릴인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에는 링컨 엠블럼이 굉장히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하단 범퍼를 보시면 이렇게 에어 인테이크 부분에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된 소재가 쓰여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중앙 부분에 또 약간의 크롬이 쓰여 있고 그 하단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의 디자인으로 범퍼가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이 전면에서 볼 수 있는 큰 디자인 특징 중에 하나는 굉장히 많은 크롬을 써놨다는 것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어, 미국 차량답게 럭셔리함을 이런 크롬 소재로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이 본닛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본닛 캐릭터 라인이 중앙에 굵직하게 두 개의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에서만 보더라도 상당히 역동적인 디자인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링컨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전장 사이즈가 오천 밀리미터를 넘어가는 굉장히 큰 규격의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래서 국산차, 수입차 중에서도 비교하는 모델이 많은데 사실 링컨 에비에이터는 정말 매니아층들이 아주 단단한 그런 자동차라고 할 수 있고요. 미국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많이 구입하는 모델입니다.
전장 사이즈의 경우에는 오천칠십오 밀리미터의 규격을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삼 열로 된 육 인승 시트 구조에 전혀 공간에 부족함이 없는 자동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전폭의 경우에는 이천이십 밀리미터, 전고 사이즈는 천칠백육십 밀리미터이지만 사실 미국 차량인 만큼 차체 사이즈가 굉장히 두껍고요. 또 그로 인해서 다소 연비가 좋지 않다는 그런 특징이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 전폭 사이즈에 비해서는 실내 규격이 다소 작다고 느껴지기는 합니다. 자, 일단 휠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굉장히 많은 스포크가 내장된 그런 디자인이고요. 이 오 미터가 넘는 차체 사이즈를 받쳐줄 수 있게끔 이십이 인치의 규격으로 굉장히 큰 규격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휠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럭셔리하고 아주 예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이십이 인치의 규격이라는 것 자체가 소비자로 하여금 만족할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휠 위쪽을 지나서 이렇게 보시면 에비에이터라는 엠블럼이 들어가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상단은 이렇게 블랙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하단에는 surround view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측면에서 봤을 때 눈에 띄는 디자인 특징 중에 하나, 전면과 동일하게 이렇게 많은 양의 크롬이 쓰여 있다는 부분입니다. 어, 도어 하단에도 이렇게 크롬이 쓰여 있고, 이 가니쉬에도 뒤쪽에 이렇게 크롬이 쓰여 있고요. 또 윈도우 몰딩과 roof rack에도 크롬이 쓰여 있는데, 윈도우 몰딩은 좀 재밌는 것이 상하단만 이렇게 크롬으로 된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 B pillar 부분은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느 자동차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소재의 구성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인상적인 것 중에 하나는 이 도어 핸들이 굉장히 큰 규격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도어 핸들이 일반 자동차보다도 아주 큰 규격으로 들어가 있다는 것도 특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반으로 넘어오면 후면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 링컨이라는 엠블럼이 들어가는 것이 보입니다. 또 리어 램프 디자인, 이렇게 세로로 길게 뻗은 리어 램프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또 하단에도 많은 크롬이 쓰여 있고 쿼드 스타일로 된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앙 부분은 디퓨저가 아니라 이렇게 좀 이런 특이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저 부분은 바깥으로 빼면 견인고리가 장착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일반 차량의 디퓨저 마감과는 좀 색다른 디자인이 쓰여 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자, 후면 유리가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한번 오픈해 볼 건데 트렁크 버튼이 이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여기 트렁크 버튼이 있다는 각인도 들어가는 디테일함을 보여줍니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전동 방식으로 트렁크가 오픈이 됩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차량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어서 트렁크를 오픈하자마자 이렇게 브라운 시트의 구성이 보여집니다. 자, 육 인승 차량답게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두 개의 분할된 시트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사실 삼 열 공간은 다소 좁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섯 명이 탑승했을 때 나쁘지 않은 공간감을 갖는 그런 실내 구성으로 완성되어 있습니다.
이 삼 열 시트의 경우에는 전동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버튼이 들어가고요. 이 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전동으로 시트가 접히는 이런 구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시트가 접히는 속도도 굉장히 괜찮은 편이고 또 삼 열을 접었을 때 생각보다 광활한 트렁크 공간을 이용할 수 있어서 이런 것에 있어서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삼 열 승객을 위해서 측면에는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와 컵홀더 그리고 안전벨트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이 하단에도 추가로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이 생각보다 널찍해서 육 인승 구조로 이용한다고 하더라도 트렁크에 웬만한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제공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저, 이 삼 열 시트를 전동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을 기본적으로 사용함에 있어서 편의성은 굉장히 좋은 자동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링컨 에비에이터의 경우에는 시트 구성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실내에 탑승했을 때 시트가 아주 편안하다는 것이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시트를 굉장히 세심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무릎 받침대마저도 왼쪽 오른쪽을 높이가 다르게 설정할 수 있고요. 이 무릎 받침대의 구성뿐만이 아니라 이 등받이에 있어서도 등받이 뒷부분을 이렇게 따로 조절할 수 있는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트 자체는 운전자 포지션에 맞춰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점이 있는 자동차입니다. 자, 일단 도어 쪽 한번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는데 이 부분이 무릎 받침대를 조절할 수 있고 이 부분이 등받이 각도에서도 좀 세심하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창문 버튼들 끝쪽이 다 알루미늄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고 또 실내에서 도어를 오픈할 때 이 버튼을 누르고 실내 도어를 오픈하는 그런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아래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수동으로 조작할 수 있는 도어 핸들이 자리 잡고 있고요. 또 실내에 들어가는 트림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편입니다. 아주 화려한 느낌의 그런 트림이 쓰여 있는 구성을 볼 수 있고 브라운 시트의 경우에는 이렇게 브라운 스티치가 실내에 쓰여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또 이 스티어링 휠 구성 자체도 브라운 투톤 가죽으로 되어 있는 것이 상당히 인상 깊습니다. 또 헤드업이 제공되는데 헤드업의 그 크기가 일반적인 자동차보다 큰 구성을 이루고 있어서 생각보다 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저 모니터의 경우에는 이전 세대에 비해서 훨씬 커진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에어컨 송풍구는 이렇게 네모 반듯한 모습으로 끝쪽이 크롬 소재로 마무리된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그 아래쪽에 보시면 링컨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버튼 형식으로 된 이런 기어 방식도 채택되어 있고 링컨이라는 엠블럼도 들어가면서 실내가 굉장히 화려한 자동차입니다. 또 상당히 인상 깊은 것 중에 하나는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동일 규격의 다른 자동차보다도 실내 수납 공간이 좋아서 이런 점에 있어서도 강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분할된 시트로 된 이 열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 시트 오픈을 했습니다. 이 열의 공간감은 생각보다 좋은 편입니다. 지금 조수석 뒤쪽으로 보시면 legroom 공간 아주 넓다는 걸 볼 수 있고요. 헤드룸 공간도 상당히 널찍합니다. 또 헤드룸 공간을 지나쳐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광활한 크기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 천장 마감 소재가 알칸타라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런 구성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이 이 열 시트가 전동 시트가 장착되지 않고 이런 수동 시트가 장착되었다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공간감 그리고 이 정도의 승차감을 가질 수 있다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자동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 열에 탑승하는 승객은 이 버튼을 이용해서 이 열 시트를 앞으로 젖힌 다음에 삼 열에 탑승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이 열 도어 쪽을 보시면 이렇게 수동으로 된 선블라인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열 도어도 당연히 일 열과 동일하게 이렇게 버튼식으로 오픈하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열 좌석 컵홀더는 이 중앙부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앞쪽에는 C핀 단자 두 개와 이백삼십 볼트 단자도 들어가는 구성을 이루고 있고요. 또 이 열 시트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것이 썬루프를 이렇게 전동으로 닫고 열고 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 일 열과 동일하게 이 열의 센터 콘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또 깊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을 미뤄봤을 때 확실하게 일 열과 이 열 승객에 있어서는 편의성이 아주 두드러지는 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박 팀장이 링컨 에비에이터 차량을 리뷰해봤습니다. 어, 역시 미국에서 건너온 자동차답게 약간은 투박하지만 그 안에 고급스러움이 있고 또 묵직한 자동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미국 차는 매니아층이 굉장히 탄탄한 자동차라서 아마 링컨 에비에이터 구입을 눈여겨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요. 어, 링컨 에비에이터 관심 있으시다면 많은 프로모션 적용하도록 힘써볼 테니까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